이 집이 없다.
와 소리. 둘. 핑 안 맞았네. 얘 하나 기절.
이 하나 기절.
얘 하나 기절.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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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살려? 하지마.
야, 못 살리겠다 씨.
아, 안돼, 안돼, 안돼. 나중에 연막 먹어.
또 들었다.
한자 붙어있다 이거.
나 삥, 씨발, 육이 안 나.
가까운 애들이랑 지금 형 밑에 붙인 애들이랑 끝이다 형. 집 애들이 벌려놓은 거라 차 타고 집까지만 간다면? 가긴
잘, 뭐야. 내거 연막 왔어?
왔다.
총 하나 들고 가는 거야?
근데 어 근데 있을 수도 있을라나?
있을 수도 있어. 크루즈 애들이 가다가. 그 아니 차라리 그 스텔스 해가지고 하이드 해가지고 잡을 준비를 해봐.
오케이.
그냥, 그냥 조용히 차 소리 안 대고 붙어봐. 한 이삼백 미터 스텔스 해가지고. 사람 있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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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빨리 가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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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줘. 빨리 가줘.
어, 어,
근데 얘네 붙긴 했어 하나 더.
어디 있어? 위치 좀.
잠깐만 주점 하이드.
여기?
붙은 붙은 건 어디 있는데?
삼 번?
아, 삼 번이래.
붙은 게 여기.
아, 빠질 수 있는 거야?
아 얘네들 기다리긴 한데 풀커드야 풀커드.
어디 어디 기다려?
안돼 안돼.
아, 봉자. 어, 얼마나 그 스텔스를 했길래 들었지? 이게 엔간하면 못 듣는데?
근데 내가 한 이백쯤에서 한 것 같아. 그래서 들은 것 같아.
일 티어가 파밍하는 거였으면 들을만 하긴 한데 일 티어가 파밍 안 하는 거면 엔간하면 못 들을 텐데.
지금 생각
형!
어?
형 개오반데? 형 백 미터 스텔스 했는데?
아 그래?
아, 이거 맞아? 아니 형. 아니 형? 아, 형, 형 여기서 스텔스를 하면 다 듣지 않을까?
어?
형 이거
백 미터였어?
백 미터 딱딱 백 미터 여기서 백오십 정확하게 여기 여기서 여기서 스텔스 하는데 여기서 이백 미터 좀 멀리서 스텔스하고 걸어가서 암살하고 이렇게 파밍하면은 더 좋은데 굳이 이렇게
쏘리. 그, 그 부분은 쏘리.
그럼 암살 장인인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었네.
근데 또 이제 일 인칭 하니까 거리 감각이 좀 가까워, 너무, 너무 가까웠나?
아, 형 그 그, 그 맵 키면 맵 키면 몇 미터인지 보이는데 그게 그, 아, 예, 아, 형, 형, 아, 형, 아, 이거 아쉬, 아, 이거 아쉬운데 이거?
<laughs> 아, 아 원래 딱 눈대중으로 이 정도에서 테스트하면 안, 안 들려. 약간 이 느낌인데.
어, 어.
난 좋은 게 아니야. 난, 자, 난 자신감 있죠.
아, 차라리
나 바로 기어나갔잖아.
나는 근데 프로가 파밍하러 왔을 때도 쫄았어.
차라리 그거 알아? 파밍하러 간 거 아니야. 암살하러 간 거였어 애초에. 암살하러 가 스텔스하고 이랬는데 차 버려 이러길래 어, 차 버려 차 버려도 돼 이랬까. 알았어. 가더니 어 없는 없는 거 같은데? 어, 문 안 열려있다. 와, 씨! 어, 어떻게 알아?
방실 좀.
이러고 있다.
아,
차라리 박사장 박사장이 더 나을지도.
근데 프로야,
본적 왜요?
복희가, 복희가 뭐라는 줄 알아?
네.
야, 근데 왔는데 잘하는 애는 아니야.
아 씨.
샤도반데 이게 잘하는 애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속으로
내가 아, 샤도반 해가지고 나 샤도반 했어. 근데 그냥 와 그냥 와 차로 그냥 꼬라 박아 이랬어.
좀 멀다 거리.
잠깐.
와우! 비오!
음, 나이차.
나 근데 배그 프로는 삼억 주면 할 것 같은데? 안 좀 안 할 듯?
아이 나이스.
일 번 하나.
빠지나? 이야.
가야 타는 데다.
갓.
와우.
아,
맛있다.
뭐야?
달달하네.
비행기 지나갔어요. 비행기 타고 있어. 비행기.
비행기
마지막 갔어요. 빨리 가요.
네,
같은데?
젠지 나가고 나서 연락한 사람 로키 말고는 없어. 로키 태민? 쓰다 형은 애초에 연락 안 하는 스타일이고. 희주 연락 안 하냐고요? 저도 모르죠. 상길이 형이랑은 유튜브 때문에 많이 연락하지 애초에. 킬러 형이랑도 연락 막 연락을 잘 하진 않지 꾸준히.
매치까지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그러니까 막 사적인 연락 잘 안 하죠. 원래 잘 안 했는데 원래 선수 생활 때도 연락 잘 안 해서 연락 잘 안 해. 야, 찐친이랑 연락 잘 안 하는데. 어.
자, 이노닉스 다민.
아,
자, 체력 없어요.
연막에서 피 깎고.
아, 술탄 왜 이렇게 많아 이 사람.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다민의 초탄이 들어가면서 한 번에 긁었으면 끝나는 경기였어요.
아, 짧다.
엄폐 잘했다. 엄폐 잘했다. 엄폐 잘했다. 잘했다.
어, 내가 떨려.
경사 때문에 거리가 내려왔습니다.
아, 봤다.
다시 술탄이.
봤다. 좆됐다 이거. 어, 내가 떨려.
오.
아!
술탄 봤어요. 자, 한 대 또 맞았습니다.
잘
안 닿았어요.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근데 위치상으로는 다민이 쓸 수 있는 이 투척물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하긴 한데.
존나 짜릿해.
나무 있어 이제.
위치 맞죠? 어. 자, 섬광.
빙?
어,
어, 어 이거 아랫각, 근데 아랫각이라 빙 맞을 수 있어.
보나요? 숨어 보는 거 같죠?
오,
오, 이겼다.
나이스. 머리 맞다.
섬광 때문에.
나이스.
보이잖아요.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이긴 거 아니야 이거?
이겼어, 이겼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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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빙 맞.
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아, 나이스 이걸 이겨?
얘들 킬퍼 많으면 젠지가 올라가.
십삼 킬.
그, 아, 근데
나한테도 제이 온다니까.
근데 앞에 두 분은 앞에 두 분은 저 솔직히 그래도 이해가 잘 안 가긴 하는데 그래도 레이지 씨 정도면 또 힘들 때 오시지 않았나. 네, 바닥에서 없기 때문에.
자아가 존나 세서 킬 욕심 내다가 또 지금 또
우리 뒤지기 이 초 전인데?
아, 킬딸. 아, 킬딸 봐라.
그냥 밸런스만 보는 거.
이상호 손에 무슨 지팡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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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치랑 돈 주는 거야.
야, 이거 근데 콜, 콜 잘해야 돼, 템전은. 팀전, 템전.
깨박이 십 세 이거 어때?
와, 깨박이 세 또 내가 여기 씨발
미사일 어때?
아, 뭐야?
깨박아 미사일. 아씨.
떠나 먹어라. 근데 다 했다.
와, 깨박이 탱크다.
아, 그만 견제.
아, 근데 존나 못 받았다.
미쳐,
아니, 진짜 황배리.
에이스 견제 그만 좀 해라. 정신없다.
어, 사람들 하는 거 봐라. 여기 여기가 여기가 진짜네.
아, 제발.
막아버리기.
아, 뭐야. 씨.
와, 막는 거 막아버리기. 어떻게 망한 거야?
아, 아이템 치워.
아리.
아니, 깨박이 십세 누구심?
레이지 레이지.
아, 나 천사 있어.
천사!
와우.
천사!
아, 뭐야 이게 왜 맞아? 아, 씨발. 개오바야.
아, 이거 뭐야? 아, 나야? 아니야. 아하.
뭐야?
야, 이거 너무
아이템 왜 써?
어, 아, 나야?
달려, 씨.
아, 나가? 아닌데? 나 아닌데?
아이템 맞아 왜 쓰냐고.
아, 씨발. 야.
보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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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여기서 내가 에이스라고?
이거 쳐먹어. 나이스.
한 번 더 먹어.
우리 팀 뭐하냐고.
아, 지금 서포트 중이야, 뒤에서.
야, 리얼.
아, 한번 가리고 뭐야 이거.
아, 천천히 가자.
아, 나만 그거 존나 받아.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천사 왜 썼어?
아, 같이 했어야 되는데.
나이스.
아, 씨발, 그만!
야, 그거 좀 해봐, 씨발.
그만!
쪼이야, 좀 달려봐. 쪼이야, 달려봐.
너무 많아,
쪼이야, 뒤에서 내가 발목 잡고 있어.
야!
괜찮아, 할만해.
제발! 아, 씨발.
슈!
아, 이거 쪼이 너무 없네.
아니, 우리 팀
아니, 한 번 같은데?
수준 봐라, 수준이.
수준이 쓰레기네, 수준이. 아, 진짜.
아니야, 뒤에서 발목 다 잡고 있었어.
아니 뭐야, 상호 씨 잘하는 척하더니 존나 못하네.
아니, 아니, 우리 팀 존나
깔끔하게. 이거
아니,
폐급이야.
레이지가 그냥 캐리해버리기.
있었다니까?
집 들어갔다, 밑에 집. 제 밑에 집 들어갔어요.
어떡해요? 여기 있을까요?
오! 나이스.
하나 더 기절.
오!
셋 기절.
나이스! 오! 우와!
고들일삼오칠님 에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저랑 듀오 하시는 분인데 평소에는 이렇게 못 하시던데?
자, 자, 자. 와, 일 번님 나 버리고 갔, 일 번님 나 버리고 갔네.
아 그럼 잘 좀 따라오시지. 차 박았어 이 층 지 뒤에.
차 박았다. 제 라스트 하나인 것 같아요.
라이딩 샷.
집 들어갔어요.
슛. 멘트 받았습니다. 저 살려주세요 빨리.
뒤지기, 뒤지기 삼 초 전.
이 층 사운드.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할 거 다 했어요. 진짜 들어가 잡아야 돼. 삼 번님 가자. 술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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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님.
필, 필, 이 층, 이 층. 삼 번님, 뭐, 이거 혼자 가시면 어떡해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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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아니 가신다면 말을 하.
아니, 일 번님, 일 번님. 자, 자, 배그는 못 가는 사람이 먼저 몸대야 돼요.
아 그래서 삼 번님이 직접 갔잖아요.
아, 일 번님이 가야 되는 거 내가 갔네, 이거. 자, 적어 놓으세요, 옆에.
아 죄송합니다. 아니 저 삼 번님이 이게 약간 이제 어느 정도 위치인지 아시는 줄 알고 가시는 줄 알았는데.
아, 전판하고 많이 다르네.
누가요?
일 번님, 전판에 막, 어, 열심히 해주던데, 뭐, 약간 설렁설렁 하는 것 같은데.
일 번님 원래 못해요. 제가 같이 계속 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 못하더라고요, 일 번님.
근데 이 번님 방금 세 명 잡은 거 그 개뽀록 아니에요?
뽀록이에요, 저.
어, 버릇도 실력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삼 번님 저 믿으세요. 저 눕혀드릴게요.
하나 기절, 일 층 기절.
어 이거 잡을까요? 얘네 밀면 또 아저 휘황찬란한 다음 있을 것 같은데.
오른쪽 위에 제 떴어요, 저한테.
삼 번님 갑시다.
일 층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아
제가 죽을 듯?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
아니, 그,
이 층?
이번에 이 층 이 층 이 층.
둘 기절.
야, 일 층, 일 층 라스트.
오른쪽, 오른쪽 밖에, 오른쪽 밖에. 오른쪽 밖에, 오른쪽 밖에 라스트.
오른쪽 안 가, 안 가.
이거 이거
끝났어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저 위에 좀 막아줄래요? 위에 차 소리 나잖아요, 삼 번님. 일로 와요. 사 번님 땡겨와요, 저한테. 위에 왔거든요? 위에 막아줘요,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아 참.
아, 왔다. 아, 저 기절. 저 좀 살려주세요.
이거 그냥 살리면 돼요 뒤에서. 뽑고 들어가자 뽑고. 센스 좋은데?
죽을 것 같은데? 결국에?
아, 일 번님 때문에 지금 사고가 지금.
그러니깐요.
아 죄송해요.
네, 유튜브 많이 보세요, 유튜브.
누구 거 보면 돼요?
I get lost inside my thoughts, and when I start to think.